자, 이제 케이블카 타고 다시 왕복 끊어서 돌아가는 길이에요. 시간이 좀 늦어서 요 빨간 거 크리스탈 밑바닥 보이는 게 크리스탈이죠. 늦은 밤인데도 좀 많이 한가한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 자동차 공장 같네요. <laughs> 들어오는 길이고요.
자동으로 닫히며
크리스탈하고 바닥이 막힌 거하고 달라서 크리스탈을 기다리고 있어요.
음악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
바닥이 밑이 환히 보이는 게 이제 크리스탈, 유리로 된 거. 그거 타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 아까 왔고 이제 돌아가는 길 왕복 끊었으니까 요렇게 보면은 요거는 이제 막혔죠.
양쪽 좌석의 균형을 맞추어 앉아주십시오.
바닥이 막혔죠.
자동으로 닫히며
제가 탈 거는 밑바닥이 보이는 거 크리스탈 유리로 된 거.
케이블카에서 블루투스를 연결하여 음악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
여기 참 분위기가 시끄럽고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좋아하는 분위기예요. 시끄럽고 정신없고.
즐거운 여행 되십시오.
자, 끝물이라 사람이 없습니다. 거의. 자, 크리스탈 왜 안 오냐. 오는 것 같아요.
양쪽 좌석의 균형을 맞추어 앉아주십시오. 문은 자동으로 닫히며 여기부터는 내리실 수 없습니다.
자, 요거 뚫린 거 크리스탈 탔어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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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탔네. 힘들어. 어. 자, 앞에 차 가네요. 케이블카.
탑승객은 양쪽 좌석의 균형을 맞추어 앉아주십시오.
저, 제가 거의 마지막 손님 같은데요.
문은 자동으로 닫히며 여기부터는 내리실 수 없습니다. 케이블카에서 블루투스를 연결하여 음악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블루투스 모델명은 측면 하단에 안내되어 있습니다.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.
자, 앞에 거 갑니다. 다시 왕복 끊어서 다시 돌아가는 길. 아까는 비가 맺혔는데 다시 이제 비가 없어졌어요. 짠. 이제 문 닫혔어요. 문은 타고 나서 조금 늦게 닫혀요. 또 알아요. 도중에 좀 무서워서 내릴 사람 있을지도 모르니까 <laughs> 좀 늦게 닫히는 것 같아요. 예, 다시 돌아가고 있어요. 어둡네요. 아까보다 더 어두워졌어요.
이제 끝물이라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. 거의 마감 시간이라 어두컴컴하니 뭐 말이 크리스탈이지 밑에 아무것도 안 보이네. 음, 불빛밖에 안 보여요. 조금 있으면 좀 환해질 거예요. 아마 저쪽에 낭만포차 그쪽 가면은 좀 환해지고, 지금은 출발 지점이라 조금 어두워요, 많이. 지금도 가는 사람이 있나? 내가 마지막 손님인 줄 알았더니 그것도 아니네. 앞에 가자. 오고 가고 오고 가고. 아, 이 케이블카는 제가 서울에 있을 때도 안 타봤는데. <laughs> 남산 케이블카라고 있죠? 그것도 안 타봤어요, 저는. <laughs> 우리 서울에 살면 등잔 밑이 어둡다고 어렸을 때부터 살았는데 안 탔는데 여기 와서 타네요. 자, 여기는 여수 케이블카. 아이고, 색깔이 이쁘네요. 조명이. 야, 이거 조명빨 죽이네요. 이게 이제 풀숲이 조금 벗어나야지 야경이 보일 것 같아요. 여기부터 이제 내려가는 길. 내려가는 길. 짠! 와, 이쁘다. 저 다리, 다리도 보이고. 멋있네요. 여기서부터 조금 내려가요. 아, 멋집니다. 뭐 유럽 뺨치죠. 뭐 외국 같은 데 가면 뭐합니까? 우리나라도 이렇게 좋은 데가 많은데 여수만 와도. 이쪽은 지금 조금 어둡고요. 예, 요 짝이 좋네요, 요 짝이. 어. 아우, 그림 같은 저기 유럽이고 어디고 안 부럽습니다. 너무 좋아요. 도로에 지금 다리 밑에 없어요. 크루즈 지나가고 있는 것 같고, 저것도 막판 크루즈겠죠? 시간이 너무 늦었어요, 지금. 이, 이, 이 불빛이 바뀌는 게 이쁘네요. 예, 파랬다가 뭐, 분홍색, 보라색, 빨간색, 노란색 이렇게 바뀌는 거. 요쪽이 좋네요, 요쪽이. 요쪽이. 요쪽이 물이 좋네. 어. <laughs> 요쪽 좋아요. 이게 말이 크리스탈이지 바닥을 한번 보면 도로밖에 안 보여. <laughs> 근데 이제 밤에 타도 고소공포증 있는 분들은 조금 밑에 보기가, 이건 이 밑바닥이에요, 밑바닥. 바닥. 아래. 요거 위. 위, 아래, 위, 아래. 자, 내려가요.
여기가 어디냐? 여기 있고, 요거는 아직까지 늦게까지 참 이거를 해놓은 것 같아요. 케이블카를. 크루즈는 동동 떠 있고, 저기는 하멜등대 또 불빛이 있죠. 이게 다 조명이 이뻐서 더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. 아, 이쁘다. 오, 배가 또, 또 가네. 크루즈 옆에. 배가 하나가 또 가고 있어요. 약간 요트 같은데? 약간 요트 같은 스타일. 음악이 깔리면 좋을 텐데, 음악이 깔리면 여기다가 팝송 같은 걸 쫙 깔아두면 멋, 멋있을 텐데. 그게 아쉽네. <laughs> 그게 아쉬워. 그냥 불멍하듯이 이렇게 멍하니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 보면서.